방향은 어느 쪽으로 할 거야? 저기야.
이렇게
좋은 텐트가 벌써 몇 번째야? 두 번째인가? 응. 제일 긴 거가 가운데. 그라운드 시트를 다 깔까 하나만 깔까? 반쪽만 깔까?
반쪽만 깔아보자.
그치, 반쪽만 깔아야 되겠지?
2인용짜리 이거 딱 하면 되겠다.
얘가 근데 지퍼는 별로, 지퍼 상태는 안 좋아. 그치? 상태가 최대야.
쪼그라든다.
<laughs> 반대가 봐. 쟤는 원액션이네.
그러네.
그지? 또 이거를 이렇게 열어주고.
얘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은데.
봐봐, 시간 장난 아니지? 완전 빵빵. 초빵빵.
얘는 아직 멀었어.
아니다. 얘는 추가로 넣어줘야 되겠다.
자충이 맞나 싶어 얘는.
뒹굴면서 자겠는데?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우리 둘이 다녀도 우리는 좁은 텐트보단 큰 거 좋아하니까.
응.
위에 걸이도 있다.
랜턴거리 있다가 좀 수건 베개, 내 베개 제일 <laughs>
오빠 베개 하나, 언니,
이거는 언니 베개는 언니들이 써. 난 오빠 베개 쓸 거야.
아니 테토녀 베개다. 에겐남들은 언니 베개 쓸게. 언니 베개, 테토녀 베개.
수건을 써야 되니까 이건 바닷가에 가지고 가고, 발 닦는 수건 일부러 갖고 왔어. 발 닦게 여기다가.
아, 맞아, 필요해. 필요해, 필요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되겠지? 다 이거 좀.
어.
모래바람 공격.
엄마도 같이.
이 엄마 언제 와요?
이제 올 때 됐어.
네, 잠깐만요. 아, 저 다리가 이렇게 굳었어요. 움직일 수 있어요.
이번에 삼촌이 찍어준 거 다 봤지?
네.
어때?
멋져요.
응, 또 찍어줄게.
네. 삼촌은 구경해요? 여기서?
응, 삼촌도 들어갈 거야.
근데 수영복이.
이거 수영복 바지.
아하! 근데 아이고, 겨드랑이야.
윗돌은 이제 벗고 가야지. 와, 여기 타프 쳐놓으니까 너무 좋은 거 아니야?
멋있다.
어, 완전 제대로 휴양지 놀러 온 느낌이야.
어.
모래도 곱고, 야, 이 자작도가 좋네. 가족 단위가 많으니까 좋다.
가자, 오빠.
갈까? 그래.
이제 올 거야.
아침 먹은 지 좀 됐어요.
그러게. 오빠 이 핸드폰.
아, 목말라. 아, 배고파. 과자 더 먹어야지. 맛있다.
가위바위보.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렇게 돌아간다.
그래.
<laughs> 아니, 납니다.
우와. 오. 어! <laughs>
자, 약방. 이마로 해야지.
아우, 갑자기.
자,
다시, 다시.
다시.
아, 그게 형이 너무 많이 가져갔어요. 처음에. 아, 1등이 좋은 거였네.
그치.
남이다.
응.
난 뭐, 요만큼이나
어, 어.
어.
가자. 1등이 그래도 좋긴 하다.
응.
<laughs> 어.
<laughs>
아, 지안이다.
아, 이거야!
아니, 나 닦고 왔어.
나왔어. 역시 옥수수의 냄새야.
아.
골라드세요.
어.
명태새우, 이게 베이컨, 이게 든해버거.
없어, 크림이야, 계속.
아유,
든해복은 뭐야?
거기 이름이 드네야.
시그니처야?
아.
이모가 이거
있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베이컨 버거.
이거 먹으면 나 고기 먹.
다 두 개씩 있어. 골라서 먹으면 돼.
감기도 드세요.
어우, 맛있겠네.
맛있겠다.
나도 이름만 들어봤지 처음 먹어봐. 야, 사람 되게 많아졌어.
제가 나는데.
어.
이거 생긴 지는 우리 여기 살 때 생겼거든.
나는 명태새우 먹어볼래.
나는 베이컨.
명태새우는 무슨 먹물버거 마냥?
내가 이거
베이컨 버거.
오, 맛있게 생겼다.
잘 먹을게요.
까봐, 까봐. 오, 맛있겠다. 와.
아니, 내가 칼을 달라고 했는데 안 줬네?
패티가 맛있겠는데.
네. 우리는 콜라 먹을래? 맥주 먹을래?
맥주.
맛있어.
아니, 니네 언제 의자를 또 샀어?
이거 원래 옛날부터 있던 거야.
옛날에
지연이 그지?
그래?
제일 처음에 샀던 그 전 코스트코.
어. 아하.
우리가 일회용 컵이 없어서 이모가 대접해줄게. <laughs> 일회용 컵을 어디 갖고 왔어?
아꼬라지야.
먹어, 먹어.
맛있겠다.
맛있어?
응.
완전 맛있지? 응, 이거 먹어봐.
맛있네.
응. 그래? 맛있어? 맛있어. 어머.
핵좀 맛.
응. 이게 제일 맛있어.
고마워.
맥주에 햄버거 두 개 찐이지.
네, 고맙습니다.
우리 햄맥 합시다. 와,
짠!
짠.
짠.
근데 생각보다 크다. 난 되게 조금 사진 보니까 되게 조금해서 인당 하나씩 사온 거거든.
이 정도면 뭐 아니, 치킨 안 먹어도 되겠는데?
뭐 큰데?
한 입만 먹어볼게요.
날이 완전 좋아졌는데? 자작도가 참 좋은 게 파라솔 장사가 없이 자기 돗자리 그리고 타프 파라솔 가져와서 이렇게 놀 수 있는 게 요즘 보기 드문 바닷가인 것 같아요. 다른 데 파라솔 하루 빌리는데 5만원씩 줘야 되는데 여긴 아무것도 그런 거 없고 이런 데가 좋은 것 같아요. 아들, 응? 재밌어? 응. 틱톡 오늘 깔았어. 네? 계속 안 깔더라. 잡시다. 여기 처음 하는 거지. 저기 5호 캠핑장까지 딱 3km였으니까 갔다 와봅시다.
솔밭 야영장이네, 여기도.
야영장이구나. 여기는 식당도 있네. 여기는 파라솔이 튜브 대여가 이런 게 있구나. 여기도 그냥 노지 같아서 차박을 많이 하는구나.
어.
삼포해수욕장. 자작도에서
1km만 오는 사람이야.
우리가 한 5호까지 계속 캠핑장인 것 같아 거의.
어. 여기 좋다, 솔밭.
솔바. 데크는 없는데 그래도 괜찮겠다.
근데 바닷가는 데크가 필수야.
여긴 또 뭐야? 잔디밭은? 호텔에 쓰는 건가? 주차장이래. 아, 근데 주차장이 카라반 캠핑카 이런 것도 다 써있어. 캠핑카는 35,000원이래. 시원하네. 여기도 캠핑장이야.
데크 뭐.
그러게.
여기도 좋다.
데크도 있네. 차도 옆에다 댈 수 있고. 여기가 봉수대 캠핑장이래.
시끄럽다. 여기구나.
VR 해양 모험과 고성 원더비치. 5 캠핑장 할 때 여기로 가는데, 홍제해수욕장은 전기차 충전소가 있어서 캠핑 오시는 분들은 여기서 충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도 여기서 충전을 해봤었고요. 아유, 점검 중이라네. 점검 중이야. 여기 점검 중. 가깝네.
응, 3km가 안 되는 것 같아?
그러게. 여기가 뭔가 더 휴양지 같다.
어.
2.7. 그러네.
여기 자리 있었겠다.
노지 있고 데크는 꽉 찼고.
어.
반갑네, 반가워. 우리가 참 매번 오고 싶은 애정하는 이름도 잘 지었어.
여기는 아침부터 찌겠다.
3km 딱 됐다. 인삼 튀김도 팔어. 인삼. 강원도 올 때마다 느끼지만 휴양지 느낌이 제대로 나니까 결국 강원도로 오게 되는 거야.
어, 좀 나지, 아주. 어,
22년도부터 뛰었구나.
어, 아니, 23년.
정말 이렇게 꾸준히 한 게 잘했다 잘했다 생각이 들어.
습관을 가진 거지.
맞아.
일주일에 3일 이상은 뛰니까.
그렇게 뛰어도 하나도 안 힘들고 몸이 개운하다는 게 그게 너무 잘 된 것 같아. 봤어? 6.12. 이렇게 숲이 우거지니까 그늘져서 여기가 좋은 이유가 있겠네.